똑같은 건데 이제 새롭게 샘플을 달리해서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어, 다운로드 받은 거예요. 일단은 요 같은 사이즈로 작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clears throat> 다운로드 받은 거 한번 열어서 내가 컨트롤 A, 컨트롤 C 했어요. 그럼 뭐 한 거예요? 그럼 뭐 한 거야? 전체 선택하고, 그죠? 그 다음에 카피한 거죠? 자, 얘는 그대로 <clears throat> 배경만, 배경만 좀 바꿀 거예요. 인물은 그대로 쓰고. 자, 가져와서 이미지 배치를 했, 했는데 이제 이미지 배치하고 나니까 요 이미지의 톤이나 이런 걸 바꾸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 이미지의 톤하고 요 바꿔주는 걸 해주려고 해. 자, 그게 <clears throat> 문제에서 또 하겠지만, 우리 오늘 시험 문제, 기출 문제에서 하겠지만, 자, 요 이미지에 대한 색상 변화 우리 한번 했었는데 adjustment라는 걸로 활용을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색상, 이 layer가 선택되어 있어야 되겠지. Adjustment, brightness, 밝기 조절, level, curves 작업을 했었는데 hue라고 색상 변화를 주는 게 있어. 그 다음에 색상과 순도. 근데 나는 밝기 조절만 할 거야. 그럼 brightness. 근데 여기에 보니까 맨 밑에 하단에 layer 하단에 에프엑스 썼던 것처럼 마스크 옆에 옆에 create new 해서 adjustment layer가 있어. 걔를 눌러보면 똑같이 바로 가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 어, 전에 썼던 brightness 한번 가볼까? 그래서 클릭을 해주면 위에 brightness 상태로 이렇게 하나가 설정이 돼. 그래서 내가 색상 변화를 줄 수가 있어. 그거는 뭐야? 여기서 이미지에서 adjustment brightness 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light를 밝기를 또는 contrast를 조절을 해주는 거지. 그러면 항상 여기에 있는 걸 쓰게 되면 뭐냐? 여기에 하나 layer가 생성된다는 거지. 다시 한번 해보면 클릭해서 hue, 요번엔 색상, 색상을 한번 눌러봐. 그럼 여기 위에 또 이렇게 옵션이 생기잖아. 그게 여기 layer에서 adjustment 한 거와 똑같다는 소리야. 요 위에. 그러면 색상이 지금 blue tone인데 톤을 바꿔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살짝 바꿔줘봐, 톤을. 그래서 나는 아까는 yellow였는데 yellow를 오렌지 느낌이 나게끔.
그래서 살짝 살짝만 들어가게. 그리고 밑에 보면 순도를 결정할 수가 있어. 탁하게 하거나 더 맑게 하거나. 그래서 내가 지금 옵션으로 이 밑에서 설, 선택을 하고 실제 layer, 이미지 layer의 작업을 진행할 때 layer가, adjustment layer가 생긴 걸 볼 수가 있지. 두 개가 적용이 되면 두 개, 세 개가 적용이 되면 세 개가 주는, 적용이 되는 거야. 자, 그렇게 해서 주고 요 이미지가 보니까 살짝 이렇게 모자에 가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왼쪽으로 좀 당기고 인물을 오른쪽으로 좀 당겨서 놓고, 아까 오픈해서 요 아이콘 있잖아. 열기 해가지고 여러분 됐습니다. 인덱스라고 돼 있네. 이런 거 보는 거야. 이미지에서 보면 모드가 인덱스로 돼 있잖아. 그지? 그래서 아, 얘는 이렇게 알지비로 바꿔줘야 되는구나. 이런 거 얘기하는 거거든. 갖고 온 이미지가 뭐 우리가 호환되는 이, 그 모드가 아닌 수가 있어. 그러면 이럴 때는 알지비 칼라 모드로 바꿔주는 거지. 그래야지 돼. 그래서 얘도 어떻게? 흰색은 필요 없고, 그치? 흰색 매직 우리 배웠잖아. 그래서 반전, inverse 반전이지? Select inverse. 로고만 컨트롤 C 작업하는 데 가서 컨트롤 V. 그래서 얘 로고는 여기다 갖다 놓고 캐릭터 잠깐 <clears throat> close 닫고. 그래서 사이즈가 좀 크니까 줄이고, 얘는 쓸 건데 조금 그림자 효과 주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가져온 로고. 요게 로고지? 이름 바꿔주고. 로고는 여기 에프엑스 drop shadow 살짝 <clears throat> 마음에 든다. 오케이. 글씨 써줄 거예요. 글씨. 뭐 이렇게 임의로 내가 썼어. 고 갤러, <clears throat> 갤러리에 온 걸 환영합니다. 글씨 선택 윈도우에서 열어도 되고 여기 캐릭터라고 있지? 클릭해도 돼. 상관없어. 그래서 폰트 스타일 정하고 bold가 좋겠지? 사이즈 결정하고 그리고 자간이나 행간 조절하고 그래서 뭐 고흐자만 고흐라는 것만 변경을 하고 싶어. 만약 애자는 좀 줄이고 그리고 go자는 따로 하고 싶어. Go만 따로 놓으려고. 같이 안 있고. 그래서 이제 외곽부터 주든가 상관없어. 글씨에다가 에프엑스 stroke 외곽부터 줄까? 외곽 아까 우리 얼만큼 줬어? 아까는 십사. 지금 얼만큼 주고 싶어? 글씨가 아까보단 좀 작네? Outside로 십이. Go 마찬가지야. Alt 키 누르고 임팩트도 복사할 수 있어. 여기 똑같은 거 주고 싶어. 그럼 임팩트를 Alt 키 누르고 클릭 드래그해서 go text로 가. 그러면 임팩트도 복사가 돼. 똑같은 임팩트를 주고 싶다. 그럴 때는 Alt 키 누르고 복사하면 돼. 그리고 컨트롤 키 누르고 T를 눌러. 갤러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Select로 바꿔줘. New layer, layer 추가하고 거기다가 gradient를 주는 거야. Gradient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좌측에서 우측으로 줬는데 옵션 보인다고 했지? 그죠? 칼라를 바꿔주고 싶어. 첫 번째 칼라 더블 클릭해서 <clears throat> 그래서 뭐 핑크에서 blue로 해서 <clears throat> 바꿔주고 go라는 글씨는 뭐 원하는 칼라로. 그래서 gradient 들어가게. 그냥 빈센트가 더 예쁠 것 같아서 <laughs> 바꿨어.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건 즉흥이야, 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수정해서 만들어 본 거지. 자, 그래서 완성이 되면 두 번 저장한다고 그랬어. Save a copy. 제이피지. 그래서 제이피지는 그대로 저장. 썸네일 갤러리.
최대로 maximum. 그리고 나서 원본은 수정해야 되니까, 그치? Save as에서 피에스디로 저장해주면 되겠어. 그래서 확인을 해봐야지. 자기 폴더에 그래서 갤러리로 하나 저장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원본 썸네일 갤러리로 저장돼 있는 거 확인될 거야. 그래서 실제 우리 썸네일 완성됐던 이미지의 백그라운드 바꿔, 바꾸고 타이틀 바꿔서 하나의 새로운 걸로 만들었지.